필승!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퍼펙트 오늘 경마 예상팀장 겸 스포츠 조선 수석 전문위원 다이너마이트 사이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 토요일 경마방송입니다. 자, 유월 첫 경마주간 둘째 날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제주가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에서 이 단계, 자, 그리고 대구가 무더기 확진자 속출로 예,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로 토요일부터 올립니다. 그래서 지난주 여덟 개에서 이번 주부터는 여섯 개, 여섯 개 지점과 예, 부경경마장. 자, 대표적으로 예, 천안, 광주, 예, 그리고 부산 세 개. 그렇죠. 부경경마장, 연제 발매소, 동구 발매소, 그리고 창원지점, 이렇게 여섯 개 장소에서 예, 정원의 이십 퍼센트만 입장한 가운데 경마가 열릴 예정입니다. 참 힘드네요. 음. 자, 경정 격려는 온라인 배팅 법안이라도 예, 통과가 됐는데 경마는 아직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그리고 국회에서 아직 수많은 발의에도 불구하고 아직 통과를 못했죠. 예. 자, 그리고 코로나 정말 지긋지긋하게 <laughs> 여러분과 저를 괴롭히고 있는데, 하지만 사이상인 말입니다. 뭐 많은 분들이 같이 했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 상황에서도 어차피 인생을, 목숨을 경마에 걸은 사람이니까 내구에 내일 지구의 경말이, 종말이 오더라도, 멸망이 오더라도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고 한 네덜란드의 대철학자 스피노자처럼, 스피노자 선생처럼 이 사이상 이도 내일 지구의 멸망이 오더라도 경마장 문이 닫더라도 경마나무를 심겠습니다. 예. 고배당나무를 심겠습니다. 구구나무를 심겠습니다. 자, 거두절미 바로 예, 오늘 승부처 고지하고 일 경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정된 경주가 서울이 여덟 개, 부산 여섯 개, 총 열네 개. 자, 그 중에 서울 경주 중에 일 경주 좀 서둘러 오십시오. 고배당 승부처. 삼 경주 역시 고배당 승부처. 육 경주 메인 승부처. 칠 경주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자, 그리고 부산 경주 중에서는 이 경주 강공 고배당. 자, 그리고 삼 경주 메인, 오 경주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공략하겠습니다. 자, 서울 일 경주 바로 펼쳐보시죠. 자, 이번 경주 승부로 가는 이유가 이래요. 거리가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의 이 방식인데 열네 마리 절대 강자 없는 그런 경주입니다. 배당판 인기도를 철저히 무시하고 붙겠습니다. 제 눈과 귀를 믿으십시오. 자, 이번 경주에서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이 일 번마 파이널 에센스, 예. 그리고 임견기수의 리드보컬, 그리고 칠 번마 신데렐라, 십이 번마 그린체가, 이런 마필들이 많은 인기를 모을 겁니다. 저는 이런 마필들이 동반 입상을 거부합니다. 이 번마 파이널 에센스 현재는 돌리고 임기현 기수 이십이 조 강공 확인되더라도 예, 제가 잘 아는 마방이죠. 역시 놓고 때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칠 번마 신데렐라는 예, 직전에도 걷어내드렸죠. 이번도 걷어낼 겁니다. 자, 그리고 홍대의 마방의 김정주 단장 그린최강도 게이트가 밀려서 충마로 놓고 때리기 힘들어요. 저는 이런 마필들을 몽땅 잡을 수 있는 그 두 마리, 이미 일 등, 이 등 한자리 확실한 마필, 거기에 고배당 터트릴 수 있는 하나짜리 마필, 그 두 마리 현장 공략하면서 고배당 주력 한방 승부 노리겠습니다. 제 견해 공감, 공감하시는 분들은 일 경주부터 힘차게 한번 방망이질, 예, 불방망이, 불방망이 한번 휘둘러가지고 왕창 한번 챙겨보자고요. 이경주입니다. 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 A방식 열네 마리가 뜁니다. 자, 이번 경주는 말입니다. 음, 이 두 마리가 많은 인기를 모으겠네요. 박룬 기수의 베스트 보스, 아, 세 마리 삼 파전 삼십칠 조. 문세영 기수의 장산가드, 장산가드, 거기에 문세영 기수의 스마트 오피서, 이 세 마리 인기도를 배당판을 주름 잡을 것으로 보이시는데 사이상이가 볼 땐 말입니다. 선행 노릴 장산가드, 그리고 선입전개할 베스트포스, 역시 선입전개할 스마트 오피서. 물론 이 세 마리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틈새를 파고들 마필이 일 번 게이트 기원이의 임기원 기수의 원더풀 데이블, 원더풀 데블, 이 마필이 틈새를 노릴 것으로 보여지는데 음, 충마 정확하게 선정을 해야 됩니다. 저는 현재로선 말입니다. 인기도 무시하고 문세영 기수의 장산 가드나 아니면 문세영 기수 직전 강추한 말이죠. 예, 제가 강추를 했죠. 쌍대가리로. 일부러 천이백 쓰고 나왔다. 바로 전승규 마마 십 번마 스마트 오피서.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놓고 때리겠습니다. 인기도 무시하고. 그리고 한 마리는 뒤로 돌리면서 박은원 기수의 베스트 포스나 <clears throat> 바로 일 번마 원더풀 데블을 철저히 관찰할 생각입니다. 예, 이 정도면 이해되셨죠? 삼경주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 삼경주입니다. 거리 천사백 미터 열네 마리가 뛰는 경주인데 일 번마 모닝 힐이 선행승부를 노릴 거예요. 자, 이 번마 파이팅 나우 직전에 사이상이가 배당축으로 강추했던 말이죠. 인기순위 사 위인데 놓고 때려야겠죠. 그래서 예, 정확하게 놓고 때렸는데 파이팅 나우, 예. 그리고 삼 번마 포텐셜 에너지, 외곽에 있는 운의 장점, 그리고 십삼 번마 케이엔 매지, 이 마필들 안에서 결정이 된다는 것이 저희 견해입니다. 사이상 이는 이번 경주 예, 얼레벌레 팔리더라도 사 번마 바지스타, 예, 그리고 육 번마 좋은 관계, 구 번마 모닝 프레시, 그리고 십사 번마 청산가세, 거기에 십 번마 파워돌풍이나 십일 번마 클린업 트리오, 이런 많은 마필들이 팔려줄 겁니다. 아무튼 사이상 인원 현재는 바디스타 사 번, 육 번마 좋은 관계, 구 번마 머니플래시, 십 번마 파워돌풍, 십일 번마 클린업 트리오, 십사 번마 청산가세 등은 일제히 찍어내면서 현장에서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놓고 때립니다. 이 번마 파이팅 나우 일 초, 제 믿는 마방 사연과 내용을 제가 체킹이 가능하지요. 아니면은 역시 오 조, 제 믿는 마방이죠. 운의 장점, 정확한 사연 내용 팩트를 전해 올리면서 그 중에 한 마리를 놓고 때립니다. 그리고 한 마리는 뒤로 돌립니다. 그리고 기언급한 마필들은 싸그리 걷어내면서 붙을 겁니다. 배당을 짜릿짜릿한 배당을 맛볼 수 있는 그런 판때기라는 것이 저희 견해입니다. 사경주입니다. 거리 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아홉 마리가 뛰는 그런 경주인데, 자, 와일드리 로맨틱이 사백오십 킬로그램짜리 마필인데 이번 오십칠 점 오 킬로그램 이십이 조 편한 선행 아니면 위험할 수 있어요. 자, 이 마필을 놓고 뗄 것인가, 아니면 제가 현재는 좀 더 후한 점수를 주는 날이 역시 십팔 조 확인 가능방 장산 스타트란 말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현장에서 출마를 해가지고 도전마 육 번마 이글 이글과 구 번마 파이널 칸치노, 파이널 칸치노, 그리고 배당이 나면은 박현우 기수의 투어링 라니, 투어링 라니를 다이너마이트 터지면 이놈으로 지목합니다. 오 오경주입니다. 거리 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핸디캡 여덟 마리가 뛰는 경주. 자, 에이스찬이란 말이 최근에 세 번에 걸쳐서 이 말이 사백사십 킬로그램대인데 말한테 자꾸 이제 끌려서 서둘르는데, 그렇지 않고 이번은 차라리 한 마리 보내놓고 따라가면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다. 현재로서는 가장 점수를 후하게 줍니다. 에이스찬. 거기에 도전말을 삼 마 파이널 파노라마 퀸, 그리고 오 번마 어마무시, 문성혁 기수의 강태풍, 이런 말을 주목하면서 삼 등만 해도 고배당, 고배당 많은 이철경 기수 일 번마 로열 함성이 그 주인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육 경주입니다. 오늘의 메인 승부처 육 경주, 거리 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열두 마리가 뛰는 경주. 사이상인 말입니다. 이번 경주. 그 오 번마 고스트 빌리지는 저는 현재는 안 보는 마필이에요. 예. 문생이스의 페더럴 아이 사십구 조 현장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간다 안 간다 있다 없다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한테는 배팅 충마도 아니고 주력 마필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사실상 이는 이 번마 알파독 역시 뒤로 돌리는 그런 마필입니다. 사이상 이의 배팅 충마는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입니다. 삼 번마 에이스의 함성 아니면 육 번마 이혁기수의 레인을 놓고 공략할 생각입니다. 제 출사표 작전 계획에 동의하신다면 저와 함께 동패 쏘시면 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승부처 칠 경주입니다. 거리 천칠백 미터 국산 사 등급 결정 비방식 열한 마리가 뛰는 경주입니다. 승부로 가는 이유, 최고 많은 인기를 볼 팔 번마 만석지기 이번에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뒤로 돌리거나 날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조 확인은 다시 시켜드리겠지만 라이, 라운 제임스를 안 봅니다. 박으른 기수의 칠 번마 이글 아이를 안 봅니다. 이런 놈들을 또 실신시킬 것으로 보이는 직전에 철저하게 승부를 안 한 마필, 그 마필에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상상 불허 깜놀 다이너마이트 한 마리, 그 두 마리로 고배당 한방 강력하게 도전할 생각입니다. 라스트 팔 경주입니다. <clears throat> 거리 천사백 미터 혼합 삼 등급 아홉 마리가 뛰는데 굿필승 많은 인기를 모으겠지만 승급전, 예, 승급전입니다. 거기에 큐피드 미션 최근에 결정타 부족, 거리를 줄인 에코빌 이 입상의 한자리가 가장 유력하다는 것이 저의 견해입니다. 큐피드 미션, 그리고 구필승 도전, 도전에 배당이 나면 매치, 매치 캡틴이나 이 번마 샤크짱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 예, 깔끔하게 굿바이 말로 홈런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부산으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서두에 이, 삼, 오 경주 좀 더 힘을 실차겠죠? 부산 일 경주 출발하겠습니다. 거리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 A방식 열두 마리가 뛰는 이번 경주. 충마 선정을 잘해야 되는데, 자, 에이스 솔로몬이란 말, 직전은 제가 불안하다겠어요. 예. 그런데 이번은 상태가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따라가면 되는데 무리하게 선행 공략 안 하면은 에이스 솔로몬이 가장 입상의 한자리에 유력하고, 도전마로서는 이번마 평화시대와 구 번마 태풍이, 태풍이, 그리고 배당이 나면은 일 번마 인디초이스나 육 번마 백풍이 그 주인공이 될 것으로 봅니다. 이경주, 오늘의 고배당 승부처 첫 번째 이경주입니다. 거리 천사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 A방식 열세 마리가 뛰는 경주인데 사이상인 말입니다. 삼 번마 킹비드, 구 번마 바운티 헌터, 십삼 번마 서부퀸, 이런 마필들은 뒤로 돌리거나 잘라내는 마필들입니다. 이런 마필들을, 이런 마필들한테 케이오 펀치 휘두를 그 두 마리 주력 한 방으로 아주 깔끔하게 고배당 승부, 한방 승부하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메인 승부처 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핸디캡 열세 마리가 뛰는 부산경마 중에서 오늘 여차지검은 <clears throat> 이번 경주와 바로 오 경주 고배당이 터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경주예요. 두 경주 중에서 최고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가는 겁니다. 사이상인 말입니다. 일 번마 골드럭 놓고 때릴 마필이 아니다. 육 번마 마스터퀸 놓고 때릴 마필이 아니다.
그러면서 이 사이상 이는 유현명 기수의 팔 번마 컬러빈드는 걷어내고, 예, 이번 경주 사이상이는 마스터킹 골드러 뒤로 돌리면서 완전히 인기도 저 끝에 있는, 드디어 이번은, 이번은 갈긴다. 그리고 직전에 철저하게 잘못 탔다. 기수가 알고 있어요. 그놈을 놓고 고배당 한방. 오늘 최고배당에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일, 삼 등, 이, 삼 등만 해도 대박인 그런 고배당이 주력 한 방입니다. 사경주입니다. 자, 사경주는 한 마리 인정하고 붙어야 되겠습니다. 거리 천육백 미터죠. 구번마 그레이트 댄서. 예, 입상 유력. 딱 두 방. 이 마필 중에서 두 마리만 드리겠습니다. 인기도 무시하고. 이 번마 팀스카이, 사 번마 룩스케, 백판이죠. 거기에 임성실 교수의 다이나믹 헌터, 정도현 교수의 아델 스마트. 이 중에서 때리고 마치고 딱 두 방, 두 방만 현장에서 문자 음성으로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 오경주입니다. 거리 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열네 마리가 뛰는 경주죠. 사이상의 말입니다. 이번 경주 일 번마 킹 오브 더 매치, 영감마방 당연히 승부 걸리고 일 번 게이트 놓고 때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 번마 퀸 마블 이지 뒤로 돌립니다. 뒤로 돌립니다. 그리고 육 번마 아침빛 걷어내고 이 번마 럭키 넘버원 걷어내고 십이 번마 스키터를 걷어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마 제가 놓고 때리는 마필은 인기순위 육, 칠 위권 마필, 칠, 팔 위권 마필을 쌍대갈통으로 놓고 때립니다. 그놈이 제 눈과 귀가 맞다면 이번에 대가리 칩니다. 그놈이 승부하는 겁니다. 그놈의 복병은 터지면은 복병마가 복병을 몰고 온다. 그 터지면 이놈, 거기에 또 한 마리 플러스, 예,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아주 심하게 딴 돈 다 박아, 이런 돈 다 찾아. 여기서 일 년 경마농사에 저와 함께 도전하시죠.
라스트 육 경주입니다. 거리 천육백 미터 혼합 삼 등급 아홉 마리가 뛰는 경주죠. 자, 이번 경주 이 번마 히트 예감이냐 아니면 김혜선 양 직전 다이너마이트, 인기순위 칠 위인데 삼 위 했죠. 제가 평일 방송 다이너마이트 방송에서 추천했던 말이죠. 래피드 게임이냐, 이 두 마리 중에 주로 상황, 마필 상태, 마방, 기수, 출사표 등을 확인한 후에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놓고 때립니다. 그러면서 사 번마 스페이스 마린, 육 번마 로키스카이, 그리고 칠 번마 느다, 거기에 구 번마 영광의 파이트, 이런 마필을 보는데 그 중에서 사이상이는 팔 번, 이 번 축으로 예, 사 번마 스페이스 마린과 구 번마 영광의 파이트, 그리고 칠 번마 느닷을 터지면 이놈 다이노마이트로 소개합니다. 자, 이렇게 토요일자 유월 오일 토요일자 서울 여덟 개와 부산 여섯 개를 전반적으로 훑어는 봤습니다. 자, 아직 경마 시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제가 계속 더 체킹하고 분석, 연구, 추리하고 그리고 속속 들어오는 사연 내용 그리고 마무리 훈련까지 확인한 다음에 예, 토요일자 경마가 열한 시에 시작이죠. 여덟 시에 경마방송, 예, 그때는 사이상의 다이너마이트 방송이 아니라 사이상의 인생경마라고, 사이상의 인생경마라고 유튜브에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여덟 시에 핵심 키포인트 마무리 총정리 시간을 경주별로 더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아마 소요 시간은 약 오십 분 정도, 약 오십 분 정도입니다. 자, 토요일날 여덟 시 사이상의 인생경마 유튜브 실황방송, 예, 현장 방송에서 여러분을 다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이노마이트 사이상이었습니다. 필승!